아빠, 돈이, 돈이 잘했어. 밥을 안 먹었다. 응. <laughs>
<laughs> 또.
아빠, 조용히. 아빠, 조용히. 아빠. 어, 어, 아이스크림.
아, 도현아, 아빠한테 할 말 얼른 하고.
아빠, 조용히 돈이 잘했고, 밥을 안 먹고 싶어. 응. <laughs>
그게 끝이야?
아니, 아기치.
그러면 어, 또 뭔 말 할 건데?
엄마, 이거 혹시 이렇게 돼도.
어? 음, 괜찮아. 아빠한테 할 말 없구만. 이제 끊을게.
아빠, 아빠, 돈이 돈이 다 있고 밥을 안 먹고 싶어. 흠.
그거 지금 세 번째 말하잖아.
<laughs> 다 태웠는데.
<laughs> 다른 말 해봐.
아빠, 듣고 싶으니 알아? 흠. <laughs>
이제 끊을게.
아직. <laughs> 아직.